대한민국 귀농귀촌의 실태. 귀농귀촌은 도시 생활을 떠나 농촌으로 이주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최근 몇 년간 대한민국에서 귀농귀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따른 다양한 변화와 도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귀농귀촌의 주요 실태를 정리한 것입니다. 1. 인구 유입 현황. 증가세. 2010년대 중반 이후로 귀농귀촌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도시 생활의 불편함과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귀농귀촌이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연령대 초기에는 주로 중장년층이 귀농귀촌을 선택했으나 최근에는 젊은 층, 특히 30-40대 청년층의 귀농귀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추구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는 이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주요 이유와 동기. 삶의 질 향상. 도시의 복잡한 생활과 높은 주거 비용에서 벗어나 보다 여유롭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기 위한 이유가 큽니다. 농업과 자영업. 일부는 농업을 주요 생업으로 삼고자 하며 다른 일부는 농촌에서 자영업 카페, 펜션, 농산물 가공업 등을 시작하기 위해 귀농귀촌을 선택합니다. 은퇴 후 생활. 은퇴 후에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생활을 위해 농촌으로 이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3. 지원 정책. 정부 지원. 정부는 귀농귀촌을 촉진하기 위해 다양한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da educação. O projeto Juntos Educar, que premia todas as áreas.
지방자치단체 지원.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귀농귀촌을 장려하기 위해 지역 특성에 맞춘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정착 지원금, 농업시설 지원, 생활편의 시설 확충 등을 통해 귀농귀촌 인구 유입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4. 도전과 과제. 정착의 어려움. 귀농귀촌 후 초기 정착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농업에 대한 경험 부족, 지역사회와의 융화 문제, 경제적 부담 등이 주요 도전 과제입니다. 경제적 안정. 농업소득의 불안정성, 초기 투자 비용, 시장 진입의 어려움 등으로 인해 경제적 안정을 찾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교육과 인프라. 농촌 지역의 교육 및 의료, 인프라 부족 문제도 귀농귀촌 인구 유입을 저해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자녀 교육 문제로 인해 귀촌을 망설이는 가정이 많습니다. 5. 성공 사례와 전략. 성공적인 귀농귀촌 사례. 일부 귀농귀촌인들은 농산물 브랜드화, 친환경 농업, 체험 농장 운영 등을 통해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좋은 롤 모델이 됩니다. 준비 과정. 귀농귀촌을 준비할 때는 충분한 사전조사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농업기술 습득, 지역 탐방, 경제적 계획 수립 등을 통해 성공적인 정착을 도모해야 합니다. 결론. 대한민국의 귀농귀촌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농촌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 정착의 어려움과 경제적 불안정성 등 도전 과제도 존재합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정책과 성공적인 정착 사례를 참고하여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통해 귀농귀촌을 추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